안녕하십니까, 딸기 케이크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GFX 100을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좀 영상 내용이 좀 뭐랄까요, 제가 사실 그 영상을 찍기 15분쯤 전에 이 카메라를 처음으로 만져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좀 몇 군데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 후지는 카메라를 만든 적이 없다. 그렇죠. 제대로 된 카메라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저도 후지의 중형 카메라를 썼던 적이 있어요. GX680이라고 카메라가 앞에 이렇게 주름통이 달려 있어요. 뒤가 이만하고 위에 이제 waist level finder가 위로 딱 올라오고 밑에서 내려다보고 이렇게 내려다보고 찍는 카메라인데, 야, 이만하거든요, 카메라가. 그리고 필름을 이제 그 중형 필름을 써가지고 6 곱하기 8로 나오는데 셔터가 꼬이거나 아니면 뭐가 오류가 생겨가지고 참 불편했던 기억이 나요. 들고 다니는 것도 되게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680-2, 680-1은 되게 촌스럽게 생겼었는데 680-2는 상당히 멋있게 생겼었어요. 그래서 680-2를 이렇게 딱 입수를 했는데 똑같더라고요. 카메라가 진짜 안 좋아요. <laughs> 그거 말고 이제 뭐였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645 카메라 중에서 후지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카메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대로 된 카메라는 없었어요. 그래서 없는 이만 못한 680 시리즈들 뭐 넘어갑시다. 어쨌든 그래요. 자, 그리고 위에 지금 제가 전원을 이렇게 꺼놨는데 위에 정보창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왜 문제냐면은 직관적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직관적이다. 보자마자 알아야 돼요. 딱 카메라가 옆에 있고 딱 보니까 위에 불이 들어와 있어. 켜져 있구나. 갑자기 옆에 사건이 생겼어요. 딱 들어가지고 들자마자 찍어야 되는데 안 눌려요, 셔터가. 왜? 꺼져 있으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했던 순간이 지나가 버렸어요. 어떡하려고. 이거는 포토그래퍼의 잘못이 아니죠. 이거 하나 키는데 0.1초밖에 안 걸려요, 이거 땡기는데. 그걸 몰랐기 때문에 이걸 안 땡기고 셔터를 눌러가지고 그 순간을 놓쳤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순간을 날려먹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직관적이지 않은 카메라는 상당히 문제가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이건 펌웨어를 업데이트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없애야 되는 문제예요. 이건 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단점만 이렇게 언급하니까 이제 뭐랄까 단점 투성이의 카메라처럼 제가 얘기를 했는데 장점도 있어요, 분명히. 첫 번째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손떨림 보정이에요. 얘는 손떨림 보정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내장이에요, 내장. 중형 카메라, 이거는 반중형이죠. 중형치고는 제일 조그만 센서를 갖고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 크기의 센서를 가지고 있는 카메라 중에서 처음으로 손떨림 보정이 들어갔어요. 그 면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미지 센서는 아마 이게 소니 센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 규모에서 지금 사실 센서를 <laughs> 만들고 있는 건 소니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사진을 딱 보니까 소니 센서의 특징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거기서 거기 중형이라고 말하기에는 어려운, 쉽게 중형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은 100%로, 그러니까 포토샵 같은 데 놓고 100%로 확대해서 이렇게 딱 보잖아요. 모든 게 뚜렷해요. 근데 이런 카메라들을 100%로 딱 확대해서 보잖아요. 모든 게 흐리멍텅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오늘 준비한 카메라는 시그마 FP예요. 지금 이 시국에 <laughs> 이 시국이라서 제가 이 카메라들을 욕을 막 하려고 딱 이제 카메라를 딱 갖다 놓고 딱 이렇게 딱 보는데 안쓰러운 거예요. 여태까지 시그마가 뭐랄까, 자, 제가 기억하는 제일 오래된 시그마의 이미지 뭐냐면은, 장난감 너무 좋게 평가했다. 쓰레기. 시그마를 렌즈로서 값어치가 전혀 없었어요. 시그마 1530 그거 샀었는데 이렇게 풍경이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도 사진을 많이 뭐 이렇게 안 했던 시기라서 사진 그렇게 잘 못 찍었는데, 풍경 찍으러 가가지고 그 새벽같이 밥 먹고 나가가지고 새벽에 그 해 떠오른 거 찍겠다고 그렇게 기다려서 딱 찍었는데 사진이 전부 다 녹색이야. 그리고 뭐가 뜨냐면은 이 flare, 렌즈 flare 같이 이렇게 쫙 뜨는데 정말 못생긴 게 떠요. 그리고 막 파란색으로 막 렌즈의 퀄리티가 굉장히 낮았었어요. 그게 시그마였어요. 그러다가 시그마도 이제 카메라를 만들죠. 카메라 SD9이 첫 번째인가요? 하여간 뭔가 시그마 카메라들을 만들어요. 그리고는 다 말아먹어요. 계속 만들어요. 또 말아먹어. 뭐 SD14 말아먹어. <laughs> 그 뒤로 뭐 이 FP 카메라들도 막 나오기 시작해서 다 말아먹었어요. 시그마는 굉장히 매니악한 카메라예요. 시그마를 좋아하는 사람만 좋아해요. 근데 그 좋아하는 사람이 사진하는 인구 중에 0.1% 될까요? 0.01, 10,000명 중에 한 명? 1,000명 중에 한 명은 아닐 것 같아요. 10,000명 중에 한 명쯤 시그마를 좋아해요. 그게 굉장히 특이한 분들이 있어요. <laughs> 독특한 시선을 가진 분들만 시그마를 좋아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길을 걸어가지고 드디어 이 FP란 카메라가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시국이라서 한번 씹으려고 딱 보는데, 야, 이게 파노라마처럼 쫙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고생했구나 시그마. <laughs> 아, 그리고 거기다가 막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잘 나왔어요. 굉장히 단순하잖아요. 이렇게 보기만 해도 네모난 바디에 동그란 렌즈, 시그마가 디자인 안 한 것 같아요. 누구한테 맡겨서 만들어낸 것 같아요. 야, 고생 많았구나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 이 시국이니까 이걸 씹어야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안쓰러운 거죠. 긴 말 하지 말고 앞쪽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앞에는 45mm 2.8 그 풀 프레임 렌즈예요. 이것도 달려 있습니다. 이 렌즈 마운트는 시그마하고 파나소닉하고 그리고 희한하게 라이카하고 이 세 개의 회사가 이 마운트를 공유를 하죠. 저 이거 볼 때마다 재밌어 죽겠어요. <laughs> 어떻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세 개의 회사가 이렇게 합쳐가지고 렌즈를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마운트 생김새가 꼭 라이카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오, 센서 엄청 크네. 됐어요. 렌즈 만듦새도 괜찮아요. 손에 잡는 느낌도 괜찮고 크기도 작고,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이게 이제 표준적인 렌즈일 텐데 조리개가 2.8인 게 조금 아쉽죠. 거기에다가 뭐 이렇게 후드 같은 거, 후드 보잖아요. 알루미늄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철이 잘 돼 있고 바깥쪽에는 꼭 톱니바퀴처럼 돼 있고, 야, 이거 가공하는데 장난이 아니었겠는데요. 이만한 통 알루미늄을 기계에다 걸고 이게 다 깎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막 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안에 모양 만들고 밖에 모양 만들고, 이 후드만 해도 가격이 만만치 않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야, 씨, 엄청난데? 어쨌든 이런 렌즈가 얼마냐면은 따로 사면 한 70만 원 정도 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번들로 딸려왔고요. 왼쪽으로 와봅시다. 왼쪽 여기부터 시작을 하죠. 요거 저기 뭐야, 스트랩 고리. 근데 이게 이 동전 같은 거 넣어가지고 돌리면 빠져요. 그래서 뭔가 다른 장비들을 장착할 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는 USB가 달려있네요. USB Type C. 그래서 되게 재미있는 게 이게 USB 3.1이라서 다른 카메라도 USB 3.0 지원하는 애들하고 좀 다르게 NVMe 메모리를 꽂아가지고, 그러니까 USB 3.1로 꽂아가지고 저장도 가능하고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메모리를 꽂으면 배터리 충전은 이걸로 할 수가 없는 그런 거죠. 그리고 그 밑에 HDMI가 마이크로로 하나 달려 있어요. 야, 그리고 그 위에 이쪽에 뭐가 달리더라? 그러니까 뭔가 다는 여기다 이렇게 모듈을 또 달라붙으면 그걸 통신하는 단자들, 터미널이 달려 있고요. 그 밑으로 마이크 단자가 있어요. 마이크만 있어요. 헤드폰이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동영상 기기로서는 헤드폰이 들어가야 되는데 마이크만 있는 게 조금 아쉽고, 위에 좌측에 파워가 있어요. 야, 그리고 그 옆에 스틸인지 시네, 사진인지 영상인지를 하는데 이것도 좀 웃기긴 해요. 스틸과 시네라고 <laughs> 써놨어요. 누구 아이디어야 도대체? 자, 그리고 이게 레코드 버튼이 있죠. REC 버튼이 여기 달려 있고, 이건 셔터 버튼이에요. 그리고 command 다이얼이 셔터 버튼을 감싸고 있고, 요까지 평이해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위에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래쪽까지 이렇게 한 바퀴를 돌면서 방열구가 뚫려 있어요. 방진 방습이 되는 모델인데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으니까, 구멍이 아닌 것 같은데? 구멍 맞네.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으니까 이게 참 재밌어요. 그러니까 센서가 커지고, 그리고 영상을 촬영을 하면은 얘도 이제 4K 30p까지 지원을 하거든요. 60p까지만 됐었어도 저도 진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걸로 갔을 텐데 60p가 안 돼가지고 저는 요게 좀 거시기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4K 30p를 계속 찍어대니까 열이 많이 나요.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면서 방열구를 이렇게 뽕뽕 뚫어놨어요. 그런데 방수 방진이 된대요. 그게 참 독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오면은 드디어 배터리가 나왔습니다. 요게 참 미스테리예요. 배터리가 7.2V에 1200mAh예요. 요걸로 한 사진 280장 정도 촬영을 하고, 영상 같은 경우에는 70분 정도 촬영을 한대요. 누굴 믿으라고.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수긍이 되는 게, 그 6400 같은 경우엔 제가 실제로 촬영을 하니까 1시간 넘게 가더라고요. 그 6400 FW50인가요? 그 조그만 배터리가 1시간 넘게 가요. 그게 한 1080mAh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1200mAh 정도면 그 정도는 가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사실은 녹화만 했을 때 그냥 이렇게 들고 준비하고 뭐 이런 단계 다 빼고 녹화만 눌렀을 때 그 정도가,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하게 되면은 이거 하나로 한 30분 정도 작업, 그것도 많이 쳐줘서 30분이고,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를 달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다가 Type C로 메모리를 끌어내게 되면은 배터리를 여기다 꽂아야 된다는 거고, 여기다가 DC coupler를 갖다가 꽂아야 되는 건데, DC coupler가 빠져나올 구멍이 오, 여기 있는데 DC coupler 빠져나올 구멍을 뻑하고 뚫으면 뒤쪽에, 자, 좀 전에 그립을 빼야 이 DC coupler가 빠져나오는 구멍이 보인다 그래가지고 이 그립을 빼고 있어요. 이야, 나 이거 어지간하면 그립 뺀 거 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립을 빼면 너무 단순하죠. <laughs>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싹 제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그리고 나면 뭐가 빠진다는 거야?
빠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쪽으로, 이 바깥쪽으로 뚫리게 되네요. DC coupler가 빠져나오는 구멍이. 요건 좀 재밌는데요? 그러면 보자. 이렇게 놨으면은 여기 보면 시그마 NG21이라고 써있고 여기 공간이 있어. 그러면 여기는 뭘 넣는 걸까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바닥에 뭔가 없는데 저기다 뭐 넣는 거지? 자, 그리고 SD 메모리, SD 메모리로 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귀찮으니까 넘어갑시다.
아씨, 이런 말 하면 혼나는 거 아니야. <laughs> 귀찮으니까 넘어가자. 아, 근데 그게 진심이라서 제가 리뷰하면서 거짓말 해본 적은 없잖아요. 말을 안 하는 건 있어도 거짓말은 안 합니다. 그래서 귀찮아서 <laughs> 넘어가기로 합시다. 이런 고민은 나중에 이 카메라 오너가 되는 분들이 하셔야지, 저는 이거 안 살 거예요. 4K 30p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 카메라도 많이 있어요. 자, 뒤로 넘어오면요. AELIOS QS구나. QS quick service인가요? <laughs> 그리고 command dial 여기 하나 또 있고, 가운데 또 뭐가 있고, 포커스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메뉴, 그리고 밑바닥에 이렇게 쪼르륵 돌아가면서 뭐가 있어요. 재생, 이거 아마 디스플레이 버튼인 것 같고, 톤, 컬러, 모드. 톤하고 컬러하고는 뭐가 다른 걸까요? 자, 그렇다면 켜서 봐야지. <laughs> 톤과 컬러가 있으니까 켜서 봅시다. 자, 일단 이 상태로 이렇게 뽀로롱. 오! 이거 AF잖아. 네, MF 해놨나? AF 해놨는데. 지금 사진을 찍을 때 이 반셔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저걸 확대를 해. AF인데. 왜? 뭐하러? <laughs> 그래도 재밌는 기능이네요. 야, 저 그립 빼고 다녀라. 이거 훨씬 간단하고 좋네. 자, 그런 거 있고요. 톤 한번 눌러봅시다. 톤. 톤을 눌렀더니 왜 커브가 나와? 히스토그램하고 커브가 나오면서 오토, 매뉴얼. 아하, 얘는 포토샵이 들어있네. 자, 됐어요. 톤 한번 다시 누르면 없어질 거고, 컬러 한번 눌러봅시다. 컬러, standard, vivid, natural, portrait, landscape, 그리고 cine, cinema, TNO, 청록색 및 오렌지색, sunset red, forest green, classic blue, classic yellow, <laughs> monochrome. 칼라 모드였군요. 진짜로 이 칼라라는 건 컬러 모드고, 톤은 커브를 조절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갈지 그런 건데, 뭐 이건 이쪽에서 만들어낸 거라서 뭐 자기들만의 뭐 기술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알고 보면 별거 아닙니다. 이런 기능들은, 이런 잡기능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모드, 이건 사진 모드네요. QS, quick service, 이건 quick setting이군요. QS는. 그리고 포커스, 오, 이건 괜찮네. 이 다이얼 가운데 버튼 이렇게 누르면 화면이 확대가 돼요. 그래서 촬영 같은 거 하실 때 포커스 잡을 때 참고하시라고. 요걸로 포커스를 시작한다는 뜻이 아니고 참고만 하시라고 그런 거네요. 이거 괜찮네. 됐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의 어떤 기본적인 것만 보여드렸어요. 저도 이제 아까 커피 마시면서 사진 한 장 정도 찍어보면서 이렇게 봤는데, 뭐랄까요? 시그마 맛 소니 카메라? 시그마 맛의 <laughs> 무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전 시그마는 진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매니악한 카메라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없이 그걸 좋아하는데 저는 시그마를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은 부자연스러워. 자연색 표현에 있어가지고 뭔가 많이 부자연스러웠다는 거죠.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진이라든가 컬러라든가 그런 게 절충점을 상당히 잘 찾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정리를 해봅시다. 시그마 fp 새로 나온 카메라입니다. 특징이 뭐냐면 모듈화예요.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데 사진을 찍으실 분들은 이런 그립 같은 것들, 영상 찍을 때 그립 필요 없어요. 사진할 때만, 손에 들고 찍을 때만 필요해요. 자, 그리고 요거 뭐냐면은 요 위에 보면 스피드 라이트 단자 같은 것들이 있죠. 그 옆에 요거 스트랩 빼고 요걸 딱 붙여가지고 이 위로 스피드 라이트 붙여가지고 촬영하는 뭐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국내에 들어오지는 않았는데 뒤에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이 매그니파인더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파인더를 사용할 수 있는 기기들도 있고, 필요에 따라 가지고 이것저것 붙여서 쓰시면 되는 거고, 참 만감이 교차해요. 지금 이 시국이잖아요. 우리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님께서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얼마나 일본한테 빨리고 있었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그분 아니면 어쩔 뻔했어. 그래서 이 일본 물건은 어지간하면 이제 저도 안 쓰고 안 사고 뭐 그러고 있는데, 근데 문제가 있어요. 저 같은 사람, 저뿐만이 아니고 영상을 촬영하거나 사진을 촬영하시는 분들은 그걸 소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소비재가 아니고 생산을 위한 어떤 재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뭐 생산을 위한 도구긴 하지만 쉽게 말해가지고 공장에서 사용하는 뭐 프레스 기기라든가 뭐 그런 생산 공작 기계 같은 거 있죠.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래서 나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안 사고 있는데, 이것도 제 건 아니에요. 다른 분이 이제 필요해서 구입을 하신 건데, 참 그 분야에 있어서 이 시국에선 뭐라고 할 말이 참 어렵네요. <laughs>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사라 안 사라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일본 제품에 좋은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금기시가 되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이제 시그마 카메라들을 여태까지 쭉 보아하면서 그 와중에 제일 열심히 잘 만들어냈어요.
마치 시그마가 안 만들고 다른 회사에서 만든 다음에 시그마의 FP라는 마크를 박아준 것처럼 잘 만들었어요. 시그마는 절대 이렇게 카메라를 잘 만들 수가 없어. <laughs> 제가 뭐 이게 오래 써본 게 아니라서 길게 가봐야 뭐 저만 손해를 볼 것 같고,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확인해보고 답변 드릴 수 있는 내용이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필승.